자, 먹자. 임마, 아까 안 먹고 왜 이제 먹는다? 먹지 마! 야, 뭐. 아야, 손으로 먹지 마라, 임마. 아, 임마, 이거. 아까 내가 줄 때는 안 먹고 지랄하고 뭐 처먹노. 맛있나? 아야! 김밥 재료 다 먹네. 이 새끼, 나쁜 새끼. 아까 줄 때는 안 먹고, 이 새끼야. 언니 아들이 그래, 사정하고 무락해도 안 먹고. 이제 집에 오면 먹나. 아이고, 내가 속 터진다, 내가 속 터져. 이리 와. 응? 어? 언니 아들 줄 때는 안 먹고, 이제 먹어? 이제 먹어? 누나들이 임마, 이 새끼야. 누나들이 줄 때 먹지. 누나, 이 새끼가, 어? 누나들이 줄 때는 안 먹고, 응? 못된 것. 니가 언제 철들래? 누나들 줄 때, 아이고, 맛있네요. 이러면 니가 한 개 더 먹을 낀데, 니는 왜 그러? 어? 아이고, 이 새끼. 절대 도움 안 된다, 니. 새끼야, 어? 어쩔래, 니가? 어? 누나들 줄 때는 안 먹고, 이 새끼야. 이놈 잡았다. 어? 뭐, 어디, 이거 내한테 지금 대드는 거야? 내 대드는 거야? 이 새끼야. <laughs> 이 새끼가. 김밥집 아줌마가 주면 막 잘 먹어야 되지. 그러면 두 개, 세 개 얻어 먹는데 꼭 집에 와서 먹고. 아이고, 씨. 아이고, 속 터져, 씨. 언제부터 그랬노? 언제부터 그랬어? 언제부터? 아! 아야. 언제부터 그래? 말 안 들었노? 이거 뭐가, 손 이거 어디 올렸노, 어디? 아야. 새끼, 언제부터 니 그래 말 안 들어서? 언제부터 그래 말 안 들어서? 어? 언제부터 말 안 들어서? <laughs> 어? 언제부터 말 안 들어서? 언제부터? 언제부터? 아야, 아야, 저 물어, 물어, 물어. 새끼, 어디 물어, 니가 지금. 응? 내한테 물어가 될 일이야? 응? 어, 이 새끼, 요거, 나쁜 새끼. 누나들 주면 좀 받아 먹고 하지. 못돼, 그래, 새끼. 꼭 집에 와서 먹고. 니가 뭐 진돗개가, 임마. <laughs> 진돗개가, 니가. 응? 니가 진돗개가. 응? <laughs> 니가 진돗개가, 니가. 왜 그랬어? 왜 그랬어? 아야, 아야, 아야. 이거 먹어, 이거 물었어. 이거 뭐야, 이거 물었어. 아, 물었어. 아, 손, 손, 손. 어이구, 착하다, 손. 아, 니거 물어봐, 니거 물어봐. <laughs> 니거 물어봐. 니거 물어봐라고, 니거. 아이고. 응? 니거 물어보지, 왜. 자, 니거 물어봐, 물어봐. 자, 손 물어봐. 아이고. 어? 안 무나. 아이고, 이쁘다. 아이고. 야, 막 희한하지. 꼭 집에 와야 먹지. 응?
아야, 새끼. 너, 이거 어디 손 올리노? 어디 손 올리노? 어디, 어? 어디 손 올리노? 손 올리지 마라. 이거 뭐 안 주시고, 이거. 이 새끼, 어디 행패 부리노? 어디, 어디. 응? 할머니 어디 갔노? 할머니 어디 갔어? 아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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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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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 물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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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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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어봐. <laughs> 이 새끼, 누나들 줄 때 좀 먹어라, 줄 때. 말은 죽어도 안 돼. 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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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앙. 아이고, 이거, 이거, 야. 앙. 아, 앙. 이거 먹어, 이거. 손 안 치우나? 이거 손 안 치우나? 이거 뭐 하는 짓이고, 이거. 손 치워라. 어? 어? 이거 뭐 하는 짓이고, 이거. 이 새끼가 버르장머리 없이, 버르장머리 없이 형한테 손 올리고 이러네. 그러면 안 돼. 아야, 아야, 아야. 아, 이 새끼야. 이 새끼, 또, 야구르트, 이 새끼, 오늘 형한테. 아유, 쉬어라. 오늘 운동 많이 했다. 안녕. 알았지?